혹시 기도할 때 왜 눈을 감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해온 이 행동에는 깊은 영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성경을 통해 이 아름다운 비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1. 세상과의 단절, 하나님과의 연결. 마태복음 6장 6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우리가 눈을 감는 것은 단순히 외부 세계를 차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골방으로 들어가는 행위입니다. 눈을 감는 순간 TV 화면도 스마트폰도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모두 사라집니다. 오직 하나님과 나만 남게 되는 거죠. 시편 46편 10절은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라고 말합니다. 눈을 감는 것은 가만히 있는 것의 시작입니다. 보이는 세상의 소음을 멈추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2. 내면으로의 여행. 누가복음 17장 21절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눈을 감으면 우리의 시선이 밖에서 안으로 향합니다. 마음 깊은 곳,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곳은 아무도 침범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거하시는 지성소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은 약속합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눈을 감는 것은 온 마음으로 구하겠다는 우리의 결단입니다. 3. 믿음의 눈을 뜨는 것. 고린도후서 5장 7절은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고 말합니다. 역설적이게도 육신의 눈을 감을 때 믿음의 눈이 열립니다. 엘리사의 사환이 두려워할 때 엘리사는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고, 사환은 불말과 불병거로 가득한 영적 세계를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눈을 감을 때 우리는 보이는 현실에 갇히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봅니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질병보다 강하신 치유자를, 절망보다 밝은 소망을 보게 됩니다. 4. 겸손과 순종의 표현. 잠언 3장 5절과 6절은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고 말합니다. 눈을 감는 것은 내가 보는 것을 내려놓는 행위입니다. 내 판단, 내 계획, 내 방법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겸손의 자세입니다.
사도행전 9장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는 눈이 멀었습니다. 그리고 사흘 동안 보지 못하는 그 시간 동안 그는 진정으로 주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때로 우리는 보지 못할 때 비로소 하나님을 온전히 보게 됩니다. 오늘부터 기도할 때 눈을 감으실 때마다 기억하세요. 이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고백입니다. 주님, 세상이 아닌 당신을 보겠습니다. 주님, 내 생각이 아닌 당신의 뜻을 구합니다. 주님, 육신의 눈을 감고 믿음의 눈을 뜹니다. 시편 27편 8절의 고백처럼 여호와여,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 마음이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내가 찾으리이다. 오늘도 눈을 감고 주님을 찾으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